어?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하나?
두려워하지 말고 힘껏 뛰어봐.
대단해. 해냈어.
사람들에게 안 들키게 조심해.
드디어 찾아냈어. 여기야.
어릴 때 그 저는 외톨이였어요. 어, 그래서 혼자서 놀 수 있는 유일한 게 사실은 책이었었어요. 책 속엔 그 실패도 있지만 나중엔 해피엔딩이 늘 항상 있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고 어, 그래서 삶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서도 끝까지 놓지 않았던 게 저는 책이에요. 여기는 안전지대 같았어요. <laughs> 라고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. 방금 그 매니아 분들하고 함께 하면서도 아, 살면서 좋은 사람들이랑 함께 한다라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. 다시 말씀드리면 사랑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. 저는.
새로운 분야를 하는 어떤 탐구 역할을 하는 게 이 지관서가라고 생각합니다. 열심히 이 독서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의외로 없다고 그러지만은 아, 많이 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사람분들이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자기 자신보다 타인, 타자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심사숙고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저도 이제 두 아이의 엄마고 이제 아내로서 가정 생활을 충실하다가 조금 사람에 지치고 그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몸이 안 좋았던 시기였던, 시기였거든요. 저 스스로 저를 돌아봤을 때는 이제 저를 좀 돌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에 대한 배려가 없었던 것 같아요, 솔직히. 그 명상 강의가 있었는데 어, 저도 모르게 이제 왈칵 눈물도 쏟아지면서 조금 후련한 감도 받았고, 그래서 더 열심히 지관서가 행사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한 발 내딛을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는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. 진짜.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사실은 지관서가의 그 어떤 그 홍보물들 올라오면 계속 퍼나르기예요, 제가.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또 올라오면 또 하고 또 올라오면 또 하고 계속 제가 아마 그 저랑 친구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 지관서가랑 뭐지? <laughs> 라고 할 정도로 제가 이렇게 많이 행복하고 건강해졌듯이 어, 보다 많은 사람들이 지관서가를 통해서 어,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지관서가를 알기 전에는 주변에 책 읽는 사람은 솔직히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지관서가에 오니까 책 읽는 사람밖에 없더라고요. 과거를 돌이켜 보면은 사람들 속에 몰려 있고 얘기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좀 힐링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책 제목을 읽어나가고 책 내용의 내용을 이제 곱씹으면서 저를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저한테는 그게 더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관서가는 저에게 자유와 힐링을 안겨준 공간이자 친구인 것 같습니다.